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늘 공부해볼 기업은 뉴파워프라즈마, 시가총액 이천사백억, 부채비율 백이십팔 퍼센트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반도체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만 보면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이게 뭐하는 회사냐면 사업의 개요를 보시면요. 이제 플라즈마 발생 전원 공급 모듈을 제조하고 있어요. 이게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공정에 필요한데요. 박막 공정 장비에 사용되는 이 플라즈마 장비는요, 박막 공정 이후에 공정 내 잔, 잔존하는 부산물에 대해서 플라즈마로 깨끗이 클리닝, 씻어내는 거예요. 플라즈마로 잔여물을 깨끗이 지워버리는 거죠. 그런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 분야에서 되게 잘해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알 거, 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종속회, 종속회사가 한국화이바라고 방위산업업체도 있어요. 군용 방탄 헬멧의 개발을 시작으로 오십 년 노하우의 고성능 기동무기 체제 등등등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회사가 이번, 이게 자회사, 이게 이 화이바를 인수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인수가 언제 됐던 건지 알 수가 없는데요. 실적이 되게 잘 나왔어요. 어, 총 삼천백억, 백팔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이백오십억, 백이십구 퍼센트, 당기순이익은 이백칠십육억으로 비슷했어요. 어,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둘 다 증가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변동 요인은 매출 확대 및 종속회사 편입에 따른, 그쵸, 종속회사 그 화이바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실적이 늘어난 느낌이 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때 매입 뭐였지? 사들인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실적 자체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뭐 플라즈마 하는 회사가 방위산업을 매수한 건 조금 좀 너무 어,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실적 자체는 메리트가 있다고 충분히 봅니다. 네. 실적 자체는 이백오십억에 이백칠십육억 충분히 메리트 있죠. 피이알 십 배도 안 되고 플라즈마 장비를 지금 꾸준히 하고 있는 본업은 그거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요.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요. 어. 지금 자체는 메리트가 있다. 성장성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리포트가 없거든요. 일단 그럼 차트적으로 보면요. 일단 이거 다 지우고 제가 좀 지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 회사가 원래 이때 한번 슈팅이 나왔죠. 정확히. 음. 이때 한번 슈팅이 나와서 나 가나 싶었는데 주가 그냥 그대로 빠지더니 이번에 하락장에 또 한번 빠졌어요. 어, 근데 이 잘 보시면 이거는 이때 상승한 거 여기까지 회복시킨 거고, 지금 이거는 이, 이번에 빠진 것 때문에 빠진 거라고 했는데, 이번에 빠진 거는 얘네가 바로 들려 올리더라고요. 어, 저도 이때부터 좀 보기 시작했는데, 보면 이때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하고 십 퍼센트 거래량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어요. 근데 그걸 그대로 내리다가 지수가 빠지면서 다시 또 갭상승하면서 팔 퍼센트 상승시켜요. 어. 어, 그리고 오늘도 갭상승을 사 퍼센트 시키면서 십사 퍼센트까지. 어. 이건 좀 뭔가 어느 정도 누군가가 고의적으로 하고 있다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러니까 누군가 세력이 있다라고 판단이 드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애초에. 어, 그렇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지금 모양에서는 좀 그런 모양이 좀 두드러지지 않았나. 왜냐면 딱히 뭔가 외인 기관이 사서 그러면 움직임이 보인 게 아니고 개인이 산 건데, 개인이 산 것 치고 이 거래량과 갭상승 부분은 음, 만들기 좀 힘든 부분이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애매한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이 부분을 투자하지 않는 이유가, 왜냐면 여기가 바닥이 아니고 계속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그거여서, 어, 하락하는 모양이기 때문에 저는 안 좋다고 봤어요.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어, 그냥 많이 하락했으니까 거래량이 한번 터진 거다라고만 봤는데, 여기서 좀 이상함을 느끼긴 했죠. 근데 여기까지도 거래량이 좀 확실치 않기 때문에 애매했어요. 근데 오늘 확실히 난 거죠. 확실히 들어주는 걸 보고, 아, 좀 뭔가, 어, 다시 올릴 가능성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면 실적도 잘 나왔잖아요, 애초에. 그렇다고 봤을 때 이 부분의 하단 부분이다 보니까 괜찮지 않나. 근데 지금 부분은 비싸서 안 되고요. 오천오백 원에서 오천육백 원까지 어, 이 부분이라면 충분히 나쁘지 않은 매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세력이 있는 거가 맞다면 움직임은 아마 이런 식으로 보면 조용히 하다가 한 번씩 쏘는 거잖아요. 이 회사 조용히 움직이다가 한 번 이렇게 툭 쏠 거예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칠천 원까지 한번 쏠 수도 있겠네요. 어, 그럼 이런 선에서 한번 정리하는 게 좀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장기 투자로 아니면 난 좀 더 큰 그림을 볼 거다 하면 팔천 원, 구천 원까지 봐도 되긴 하는데요. 어, 솔직히 이쪽까지는 확신이 없어요. 세, 세력도 막 진짜 일 년 매집하는 경우도 있고 엄청 많이 매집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봐보세요. 한, 프로텍 같은 경우를 볼까요? 봐봐요. 얘도 이런 모양이 봐봐요. 상한가, 뭐, 뭐지? 상, 이제 갭상승시키고 상한가, 그리고 갭상승시키고 하락, 뭐, 갭상승시키고 뭐 상, 상한가 찍고 상한가하고 갭상승시키고 하락, 갭상승시키고 갭상, 상한가하고 갭상승시키고 하락, 이런 모양은 봐봐요. 이런 모양이 일어나고 나서 하나, 둘, 십, 이게 몇 년이지? 일 년 행보예요. 일 년은 얘네가 안 건드렸어요. 일 년을. 어.
음. 그렇다고 했을 때 이제 이거는 이제 막 시작한 느낌이 있기도 하지만 좀 더 안정적이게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쯤에서 하면 칠만 원, 칠천 원쯤에서 팔, 칠천 원 밑에 이 라인에서 충분히 매도해 볼 만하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종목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